이제 정각 9시입니다. 출발 시간이 됐습니다.
셋, 둘, 하나, 출발! 네.
근데 괜찮습니까? 1km 5분, 2km 5분 28초. 오르막이 1km 이상 있었습니다. 내리막을 1km 이상 내려왔는데요. 경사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족지에 부담이 오네요. 자, 참고 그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3km 4분 29초, 4km 4분 54초. 또 언덕입니다. 5km 5분 2초, 6km 4분 28초, 7km 4분 47초, 200m까지 15명. 자, 잡자. 8km 4분 47초. 자, 가까워집니다. 9km 4분 45초, 10km 4분 42초.
마라톤TV 화이팅! 정대표 화이팅!
카푸치노 개봉하겠습니다. 11km 4분 45초, 12km 4분 56초, 13km 4분 53초, 14km 4분 46초.
6km 남았습니다. 15km 4분 39초. 16km 5분 16초. 8, 8, 8, 8. 17km 4분 38초. 8, 8, 8, 8. 카푸치노 마지막. 18km 4분 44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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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1km 언덕 올라갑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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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8, 8, 하, 하, 8, 8, 8, 8, 8, 8, 8, 8, 8, 19km 6분 3초. 하, 하, 내려갑니다. 8, 8, 하, 아, 아, 지날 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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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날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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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에서 계속 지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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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에서 자꾸 지납니다. 큰일이네. 내리막에서 자꾸 찌가 납니다. 1km 남았습니다. 속도를 올릴 수 없습니다. 자꾸 찌가 나가고 속도를 못 올립니다. 20km 4분 38초. 아유, 큰일 났습니다. 또 내리막입니다. 또 찌가 납니다.
아이고,
해운대 지킴이.
언제 들어왔습니까?
아, 조금 전에 39분에 들어왔어요.
39분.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70. <laughs>
70인데 1시간 39분. 저보다 빨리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네.
축하의 박수!
아니, 지금 족저가 안 좋다며요.
몇 킬로 뛰습니까? 잘생긴 총각.
저희 10km 뛰었습니다.
10km.
네, 10km, 10km.
같이 10km.
네, 페이스메이커로 같이 뛰었습니다.
페이스메이커.
네.
자기는 그전에 뛰어봤습니까?
거제는 처음입니다.
오늘 처음.
네, 거제는.
자기는?
저도요, 처음이에요.
아, 그제는 처음이고, 그전에는 달려본 적이 있고,
예. 아, 저는 마라톤은 많이 뛰어봤어요.
많이 뛰었고, 여자친구는 오늘 처음이고,
어, 같이 하는 건 처음이에요.
처음은 아니고 이제 같이 하는 처음.
같이 하는 건 처음이에요.
근데 거의 안 했어요.
네.
네.
거의 안 했어요.
네. 거의
자기는 얼굴도 잘생기고 몸도 굉장히 좋은데 뛰었다면 잘 뛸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최고 기록 얼마요?
10km가 44분인가 46분인데 옛날에 그랬고 요즘에는 골격근량 많아지고 하면서 그냥 한 50분 딱 전후로, 네, 빨리 뛰었을 때.
예.
근데 요즘에 좀 더, 예.
우리가 10km 빨리 뛰면 체지방 연소하고 근육이 또 제자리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멋지게 몸이 만들어지니까 10km는 빡세게 뛰어갖고 기록을 조금 목표로 해주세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여자친구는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58분으로 들었어요.
58분. 다음 시합은 조금 더 빨리 들어오면 재밌습니다.
아, 네, 알겠어요.
예, 두 분 다음에도 시합장에서 좀 볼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경주에서 풀코스 이제
네.
경주 풀코스.
네, 경주 풀코스 앞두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JTBC 풀코스도 나갈 것 같고 해서. 네.
멋있다.
감사합니다.
생긴 것도 멋있고 생각하는 것도 멋있고 멋진 남자친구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알고 있어요.
예, 아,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유튜브인가요?
예.
어디 뭘로 치면 나오나요?
마라톤TV.
아, 마라톤TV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예, 하프. 예, 예.
하프 언제 들어왔는데요?
1시간 43분.
1시간 43분.
예, 예. 첫 하프입니다. 첫 하프 대회.
첫 하프. 야, 첫 하프인데 1시간 43분이면 잘 뛰었다.
예. 예.
예. 다음 시합은 언제입니까?
다음 시합은 이번 주 돌아온 토요일 날 사천노을 마라톤.
사천 노을 거기서는 못 뜁니까?
예, 예. 거기도 하프입니다.
하프.
예, 예. 하프 두 번 정도 뛰다가 내년에 동아 마라톤.
서울 동아에서 풀코스를 달리겠다.
풀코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도 서울 동아 갈 테니까 그때 기록을 얼마 내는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리 오십시오. 아이, 그래도 멋진 남편분 오늘 꼬링 하셨는데, 자, 옆에 서 있기만 하시면 됩니다.
대전에서 예.
꼬링 하셨습니까? 아유, 대단하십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55세.
55세. 사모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49.
35, 예?
아니, 35.
35. <laughs> 선생님, 오늘 기록은 어떻게 되십니까?
46분.
46분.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46분.
46분.
오늘 바람이 역풍이 불더라고요, 올 때.
예. 예.
그죠?
언덕도 있고.
예.
풀코스 기록은 있습니까?
풀코스는 아직 없어요.
하프코스 최고 기록이 1시간 46분.
예.
오늘입니까, 혹시? 그럼 시합은 많이 뛰어보셨습니까?
지금 이제 3년째.
3년째. 3년째 뛰는데 오늘 기록이 최고 기록이네요. 알겠습니다.
이제 요즘 막 한참 한 30분까지 예.
요즘 재미가 붙었다. 30분 때도 달릴 수 있다.
해봐야죠, 이제.
예, 다음에 우리 30분 때 들어왔는 걸로 인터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유튜브 자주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내 앞에 막 뛰고 이랬는데, 예?
오버페이스하고 운동량도 좀 부족했습니다.
몇 킬로 뛰는데 그동안? 한 달간.
한 달에 한 150km 정도.
150km 너무 작잖아요.
일이 많고 좀 술자리가 많습니다.
예. 오늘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목표는 1시간 42분이었는데
1시간 42분 뛰려면 200km 넘가줘야 된다.
맞습니다. 좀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마라톤 TV 화이팅!
다음 시합은 언젠데?
사천 노을 마라톤
사천 노을. 거기는 못 뜁니까?
하프팀입니다.
하프. 거기.
후쿠오카 풀코스를 대비해가지고 빨리는 안 뛰고 그냥 풀코스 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운동 잘 합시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예, 가족 또 있습니까? 아들이 있네. 야, 아들이 막 뚝뚝이처럼 잘생겼다. 멋지다. 공부도 잘하게 생겼고 착하게 생긴데. 아들 오늘 뭐 뛰습니까?
오늘 10km 뛰었습니다.
아들은 10km, 아빠는 하프, 엄마도 10km. 그럼 여기서 기록 누가 제일 잘 나왔을까요? 아빠, 이거 아빠 안 물어봐도 알지. 아들은 나 쳐다보지도 않았다. 아빠 마라톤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한 19년 됐어요. 2004년부터 했으니까.
19년.
예.
그럼 어머니는 언제부터 하셨는데요?
따라했는데 저는 안 늘어요.
안 늘어도 됩니다. 같이 이렇게 운동을 하시니까 어머니는 인상이 굉장히 좋으시잖아요. 건강해 보이시고. 아들은 그럼 언제부터 달리겠습니까?
똑같습니다. 가족 다 같이 했습니다.
자기가 몇 년 차인데요, 그러면?
예.
아, 8살 때부터.
손잡고.
아, 그래요. 아들은 그럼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 28이에요.
28, 이제 결혼도 좀 이따가 몇 년 뒤에 해야 될 건데, 그때 이왕이면 며느님 되시는 분도 마라톤을 하면 4명이서 뛰고, 손주도 유모차 끌고, 그래갖고 제가 대회장에서 좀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가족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너무 멋지다, 아들내미. <laughs> 아, 오늘 잘 뛰시대요. 후반에.
아니, 뭐 잘 때예.
오늘 몇 분 들었습니까?
<laughs> 40분예.
40분.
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57이요.
57. 자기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1시간 17분예.
1시간 17분인데 오늘 1시간 40분이면 만족하십니까?
40분. 예.
어때요?
아니, 만족 못하지.
그럼 요즘 기록이 이렇게 나온 거는 기록이 1시간 40분 나왔을까요?
<laughs> 요즘 언덕 훈련 안 해서 그렇고, 예.
예.
몸이 요즘 잔부상이 있어갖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냥 짧게 짧게 연습하고 있어요.
예. 아, 그럼 부상만 벗어나면 다시 살려낼 수 있다.
예, 열심히 하고 있지.
알겠습니다. 예.
<laughs>
우리 대장에서 다음에는 완쾌된 모습 한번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또 뵙네.
예, 예.
<laughs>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 와이프가 이렇게 챙겨줍니다. 이런 와이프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거의
괜찮다, 좀. 와이프, 감사합니다.
가식적으로 할래?
BCA도 먹어야 됩니다. 일회용 BCA 먹겠습니다. 오늘 꼬리 2kg 남겨놓고 내리막에서 찍어놨는데요. 지금 BCA를 먹지 않으면 요 근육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